안녕하세요, 딸바보 염소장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이전 영상에서 예고를 해드린 대로 자양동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건대 입구역과 아주 가까운 건대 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 추진구역인데요. 자, 여기 사업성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요. 그 조합원 수 약 한 400명, 그다음에 건립세대 예정수가 약 1000세대로 여기도 굉장히 좋은 사업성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건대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뭐 사업성도 사업성이지만 이제 향후 이제 재개발이 다 완료가 되고 나서 시세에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. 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합니다. 지금 여기 자료 화면을 띄워 드릴 건데요. 자료 화면을 보시면은 이 구역과 바로 옆에 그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라는 아파트 단지가 있습니다. 여기도 재개발로 올라온 그 아파트 단지인데요. 지금 여기가 지금 84타입 기준 지금 한 24억 정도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건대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이 그 역과 더 가깝거든요. 훨씬 입지적으로 조금 더 여기가 좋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근데 만약에 여기가 재개발이 끝나고 아파트가 올라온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아까 말씀드린 롯데캐슬 리버파크 시그니처가 지금 형성하고 있는 그 24억 정도의 시세가 형성이 될 거라고 뭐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은 투자금 대비 그 수익성을 얼마만큼 보장할 수 있느냐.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이제 안전마진이 이 정도다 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또 이제 모아타운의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좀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. 모아타운의 권리산정 기준일은 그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. 중간중간에 여러 이슈들로 많이 바뀌었는데, 일단 지금 현재는 공모일이에요. 그 신속통합기획이랑 그 권리산정 기준일이 똑같죠. 공모일 기준으로 권리산정 기준일이 정해질 건데요. 모아타운은 그 공모 방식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동의율 30%를 얻어서 그 공모를 하는 방법이 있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주민 제한 방식으로 해서 동의율을 67% 걷어서 그 제한하는 방식이 있습니다. 지금 여기 건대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주민 제한 방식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 있고요. 현재 동의율은 여기도 40%대를 보이고 있습니다. 이 헷갈리지 마셔야 될 게, 그 건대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 바로 옆에 그 작년에 후보지로 선정이 됐던 우리가 이제 흔히 잘 알고 있는 자양4동 모아타운 구역이 있는데요. 자, 아시다시피 그쪽은 그 동의율을 30%를 걷고 후보지 선정이 됐지만 반대 여론이 굉장히 크게 일어나서 지금은 현재 사업이 그 추진이 무산이 됐고, 지금 다른 형태의 사업으로 지금 조합 설립 인가까지 끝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바로 옆 블록이기 때문에 아마 추진하는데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추진위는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냐면, 아까 말씀드린 자양4동 모아타운하고 여기 건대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하고 이 가운데에 양꼬치 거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자양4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그 양꼬치 거리에 있는 상가 라인까지 전부 다 포함해서 끌고 가려고 했고요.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서 이제 반대표들이 좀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사업이 좀 무산이 됐죠. 근데 이제 이 건너편에 있는, 반대편에 있는 이 건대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은 그거를 이제 반면 교사 삼아서 양꼬치 라인에 있는 상가 라인을 전부 제척하고 구역을 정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주민분들도 아마 거기 사업이 무산이 된 걸 보고 이제 더 깊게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말씀드린 눈앞에 그 롯데캐슬리버파크시그니처 아파트가 어떻게 올라갔는지, 그 다음에 거기 지금 시세가 어떻게 형성이 돼 있는지, 조합원분들이 얼마만큼 지금 차익을 보고 계시는지 충분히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건대입구역 자양동 모아타운 조합원분들도 지금 개발 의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다음 주 정도에 권리산정 기준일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영상을 업로드를 할 생각이에요. 뭐 많이들 알고 계시는 역세권 시프트, 그다음에 신속통합기획, 이제 모아타운, 이 세 가지에 대해서 권리산정 기준일이 이거는 몇 번 강조해도 재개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지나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근거 자료를 통해서 왜 중요한지, 그 다음에 지금 어떤 식으로 권리산정 기준일이 지정이 되고 있는지에 대한 자세한 영상을 업로드 할 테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지금 여기 건대입구역 자양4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자양4동 전체가 전부 다 재개발 구역으로 지금 현재 지정이 돼 있는 상태예요. 다 많이 알고 계시겠죠. 그 한강변 쪽으로 해서 자양4동 신속통합기획이 후보지 선정이 됐죠. 그 다음에 지금 구역 지정을 앞두고 있는데, 자, 끝에서부터 한강변에서부터 자양4동 신속통합기획, 그 다음에 그 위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지금은 사업이 무산이 됐지만 지금 다른 형태로 조합 설립 인가들이 지금 되고 있는 자양4동 모아타운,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롯데캐슬리버파크시그니처도 역시 재정비로 정비사업으로 올라왔고요. 그 위가 건대입구역 자양4동 모아타운 추진구역이거든요. 이 자양4동 일대가 다 지금 재개발로 전부 다 구역 지정이 되고 있다. 그래서 여기는 재개발이 안 될 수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시다시피 여기는 바로 옆이 그 성수동이에요. 그 성수동이기 때문에 그 성수동의 수혜를 그대로 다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의 시세가 좀 다른 그 광진구 자양동 시세보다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될 거다라고 예상을 좀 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 자양사동 그 건대입구역 자양사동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 입지라든지 이런 것들은 또 자세하게 다음 영상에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문의하실 내용들이 있으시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혹은 댓글로 남겨주셔도 돼요. 그래서 바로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